팔곡이동 삼백오십팔 다시 이십일 번지 총 오 층 중 이 층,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 구조의 실속형 빌라 소개해드립니다. 전용면적 칠십육 점 일일 제곱미터, 약 스물세 평대 실평수. 거실 기준 서향, 오후 햇살 잘 들어오고 통풍도 좋아 쾌적한 실내 환경 유지됩니다. 이천구 년 준공, 위반 건축물 아님. 주차 가능, 엘리베이터는 없지만 이 층이라 생활 동선 편리합니다. 매매가 일억 사천만원, 실입주금 약 삼천만원, 관리비 월 이만원, 전기, 수도, 가스, 인터넷 등은 실비로 별도 부담입니다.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팔일 이후 협의 가능하며 현재는 세입자 거주 중입니다. 넉넉한 공간, 저층 구조, 합리적인 가격, 실거주용으로 딱 좋은 팔곡이동 빌라입니다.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. 이십사 시간 상담 가능합니다.